네, 반갑습니다. 이진우입니다. 저는 어, 이렇게 타이틀이 많아서 이게 타이틀이 많으면 좀 사짜 냄새가 나지 않을까 좀 <laughs> 걱정스럽긴 한데 그건 아니고요. 어, 아까 저 소개받은 대로 지금 매거진 군산이라는 그 지역 인물 잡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한 오 년 가까이 됐고요. 어, 그리고 어, 소개된 인물만 뭐 거의 이제 천 명 이상이 소개가 된 잡지입니다. 무까지예요. 무료로 저희가 배포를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아이씨엠이라는 회사는 저희가 그 산업 디자인 전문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회사 로고 뭐 내지는 뭐 책자 이런 걸 좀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호원대학교에서는 시각 디자인학과 지금 겸임으로 있는데요. 어, 디자인 영어라는 한, 그 과, 아, 그 수업을 맡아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 제가 오늘 간단히 그냥 저는 뭐 한 십오 분 정도, 십 분, 십오 분만 말, 얘기를 해도 된다고 그래서, 어, 저는 제 젊었을 때, 제 여러분들 나이 때 생각을 좀 했어요. 어, 그때 제가 무슨 후회되는 일은 없었나. 어, 그리고, 어, 그때 제가 어떤 좀 다른 선택을 했으면 더 뭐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뭐, 아니면, 어, 좀 더 뭐랄까요? 다른 어떤 선택을 하면 또 다른 곳에 제가 있지 않을까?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어, 뭐 그런 것보다도 제가 젊었을 때를 딱 상상을 해보면, 어, 성장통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참 아팠던 기억들. 그러니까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그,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힘, 이렇게 힘든 집안 환경이 힘들거나 전혀 그러진 않았어요. 그런데도, 어, 저는 살아가면서 참 중고등학교 때 정말 성장통을 많이 겪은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 고등학교 다닐 때는 정말 친구들도 없었고 항상 맨 뒷자리에서 그냥 수업 시간에 그냥 잠만 자고 막, 막 이랬었어요. 그런데 저는 왜 그렇게 했냐면, 어, 솔직히 삶의 의미를 잘 못 찾았었거든요. 왜 도대체 내가 왜 살아야 되나? 왜, 어, 왜, 왜 이런 삶을 내가 살아야 되고 억압을 받으면서 이런 생, 생활을 해야 되나 하는 그런 고통을 많이 받았었어요. 어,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어, 여러분들 학교 생활도 그, 저희 때랑은 또 많이 다르고, 어, 어떤 뭐랄까요, 좀, 좀 더 리버럴하겠죠. 어, 좀 더 이렇게 편안한 생활을 하시겠지만 분명히 여러분들도, 어, 성장통을 다 겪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뭐랄까요? 어, 과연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면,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어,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 지금 여러분들의 시간, 여러분들의 주어진 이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를 한번 좀 같이 한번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책을, 아, 책은 아니고 기사를 하나 읽었는데, 어, 아, 여러분들한테 먼저 물어볼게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한 구십 살 먹은 한 천억 정도 가지고 있는 어떤 그룹의 총수가 여러분들하고 인생을 바꾸자면 바꾸실 거예요? 여러분 나이에? 지금 뭐 나이 드신 분 계시지만 그런 분들 빼고 <laughs> 젊은 중고등학생분들. 근데 뭐 안 바꾸겠죠. 천억이 있으면 뭐예요? 침대 누워 있을 텐데. 그죠? 휠체어 타고 다닐 텐데. 물론 그분들 제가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은, 어, 왜, 그, 왜, 근데 그분들은 자기는 천억 다 버리고 젊음이랑 바꾸겠다고 해요. 돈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고. 그만큼, 어, 젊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이 시간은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왜냐면, 왜냐면 여러분들은 그 위에 뭐든지 그릴 수가 있잖아요. 지금. 정말 막말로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마음을 먹고 정말 노력한다면 여러분들이 안 될 게 뭐가 있겠어요. 솔직히. 대통령도 될 수 있고요. 대통령은 힘든가요? 어, 대통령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뭐 의사도, 의사도 될 수가 있겠고요. 여기 우리 의사 선생님도 계시지만은 어, 정말 자기가 마음속에 생각해서 뭐든지 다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한 가지 저는 또 제가 이제 지금 상황에서 또 아까 그 후회한 인생을 살면서 후회했던 걸 좀 돌이켜보니까 저는 또 이런 부분은 또 후회하는 게 있어요. 제가 어 사실은 학부는 어 제가 지금 디자인 일을 하고 있지만 학부는 제가 서양학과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서양학과를 다녔는데 어 그런 그 서양학과 다닌 것도 저는 살짝 좀 후회를 해요. 뭔가 대학이란 걸 생각하면 어 꼭 대학에서만 배워야 하는 것들이, 학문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로를 또 생각하실 때, 대학을 선, 선택하실 때도 여러분들 그런 부분도 좀 많이 고민을 좀 하셨으면 좋을 부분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혹시 저, 제가 이제 뭐 중요한 부분은 사실 성장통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저는 또 아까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이제 잡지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하고 있는 이제 디자인하고 시각 디자인과에 있어서 어, 여러분들 궁금하신 부분이나 있으면 말씀 언제든지 제가 말씀 드리는 중에 어, 물어보셔도 되고요. 어, 일단 잡지 얘기 간단히 좀 할게요. 어, 제가 잡지는 지금 한 오 년 정도 됐는데요. 처음에 이 잡지를 시작을 할 때 제가 이제 친한 교수님들 몇 분은 저한테 이진우 쟤 미쳤다. 저는 군산에서 특히 삼십만도 안 되는 인구에서 어, 이런 잡지를 한다는 것 자체는 정말 미쳤다. 그러면서 이진우가 삼 개월 안에 안 망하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고 했습니다. 근데 어저께 저랑 술 먹었어요. <laughs> <laughs> 어제 술 마시면서 제가 그 얘기했더니 얼굴 빨개지시면서 미안하다고는 안 하시더라고요. 네, 하여튼, 하여튼 그, 그런데도 지금까지 어떻게 잘 왔어요. 왜냐면 저희 잡지는 컨셉 자체가 망할 수가 없는 구조예요. 왜냐면 돈을 벌려고 만든 잡지가 아니니까 그래요. 만약에 돈을 벌려고 만든 잡지였으면 벌써 망했을 거예요. 왜냐면 돈이 안 벌리니까. 그런데, 어, 이 잡지는 딱 저희가 필요로 한, 어, 그만큼의 비용, 즉, 어, 인쇄비, 그 다음에 취재비. 저희가 기자분이 한, 한 지금 현재 액티브로 활동하시는 분이 한 대여섯 분 정도 계신데, 어, 제가 그분들한테 월급을 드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분들은 그분들의 각자의, 어, 직업들이 다 갖고 계세요. 직업들을 갖고 계시고, 어, 저희 잡지에 글을 쓰실 때만 한 번씩 이렇게 참여를 하셔서 쓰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어, 대신 저희는 이제 그 원고료는 드리고요, 따로. 그리고 그분들은 스스로 본인들이 선택을 해서, 어, 취재 대상들을 선택을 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나오고요. 다만 저희가 잡지가 이제 좀, 어, 재원이 되는 부분은 광고를 조금씩 이제 광고를 조금씩 받아요. 그래서 군산시에서도 좀 도와주시고, 그리고 뭐 군산대학교, 그 다음에 저쪽 치과 하나 계시고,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어, 세무사분 한 분 계시고, 이런 분들이 좀 자발적으로 많이 도와주시고 계세요. 그리고 커버 모델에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커버에 이제 크게 나오신 분들이 조금씩 이제 협찬을 좀 해주시고 계세요. 이제 그런 구조로 이제 돌아가고요. 음, 혹시 잡지를 제가 오늘 좀 준비를 해왔어야 되는데 미처 준비를 못했습니다. 제가 어, 다음번에 여기다 좀, 예, 여기서 항상 배포를 하도록, 예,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시각 디자인과는 뭐 이건 따로 여러분들이 디자인에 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리다 보면 너무 길어지니까요. 그 부분 따로, 어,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아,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